일단 저희 오늘 환자분이랑 같이 김치전 굽기를 하겠습니다. 오늘 김치전 굽기를 할 건데 뭐 칼 같은 거 조심하시면 되고 뜨거운 거 조심하시면 되고 우리 연습했던 대로 편하게 하시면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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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 뭐 했는데요?
써는 연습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.
네.
일단은 저희 재료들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. 오늘 먼저 뭐 하면 되죠?
김치 썰기.
김치 썰기 먼저.
아니야, 반죽하기.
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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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
김치 다 부칠 거예요?
뭐 다 하죠 뭐.
다, 어, 다 많아요.
다 하면 많아요?
얼마나 많은데.
우리 사람 많으니까.
아이고, 하루 종일 저만 붙이라 카라. 막내야. <laughs> 그러면 너무 많. 자, 아, 장갑.
자꾸 천천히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잠깐 이거 잡고 오른손으로 그거 말고 요거
아, 이거 할 수 있어.
할 수 있겠어요?
<laughs>
어, 오른손으로 저 그릇만 딱 잡아주시면 돼요.
이게 보기보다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구나. 아, 칼이 지 맘대로 나오네. 좋았어, 반죽. 잘 먹고 잘 됐다.
어, 그런 것 같아요.
예.
양도 괜찮아요?
예. 이거, 정씨는 혼자, 혼자 다 했다 그래.
응?
혼자 다 했다 그래.
이렇게 찍혀 있는데? 또 제가 놔주세요.
잠겼어. 참기름 어때?
예. 던져서 뒤집기.
아이고,
오. 아우.
실패다.
아니, 저 정도만 뒤집으면 되죠. 후라이팬이 좀 크면 좋네, 맞죠? 너무 작아서.
그래, 큰, 예.
오.
선생님, 간 안 봐요.
예. 저 완성된 거예요?
예.
오.
간 한번 봐봐.
완성. 오.